안녕하세요. 칼리지 플래닝의 샘리 대표입니다.
네, 아, 근데 대표님, 고등학교에서 바로 의대를 갈 수가 있나요?
네, 보통 고등학교에서 미국 의대를 가는 경우에는 우리가 개런티로 의대를 보장을 받아서 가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잘 아는 UIC GPPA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학부 4년, 그 다음에 medical 4년 이렇게 해서 8년 개런티를 받아서 가기 때문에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고 바로 의대를 가는 케이스가 되죠. 예.
그러면 미국에서는요, 일반적으로 pre-med를 하더라도 의대 입학을 위해서 재수나 한국처럼 삼수를 하는 학생들도 좀 있죠.
네, 꽤 많죠. 보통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바로 의대를 가지 못하면 pre-med를 하게 돼 있죠. 학부에서 하는 의대 준비 공부를 pre-med라고 하는데요. 4년 동안 medical school을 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과정을 pre-med를 하는데, 보통 이럴 경우에는 MCAT 시험을 봐서 의대를 지원하게 되는데 MCAT 시험이 쉽지가 않아요. 미국에서 제일 어려운 시험 중에 하나가 MCAT 시험인데 그 시험을 준비를 미리 못하면 보통 1년이나 2년의 gap year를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. 그래서 학부를 졸업하고 바로 의대를 가지 못하면 1년이나 2년 gap year를 준비를 해서 의대를 진학하게 됩니다. 한 예를 들면 노스웨스턴의 biology를 전공을 했는데 바로 그에 못 가서 1년을 gap year를 갖고 케이스 웨스턴이란 오하이오 대학에 있는 conditional admission을 받았어요. 그거는 이제 그 학교 가서 성적이 괜찮으면 의대를 받아주겠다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, 거기서도 1년을 했는데도 admission을 못 받아서 또 2년 차에 gap year를 갖고 3년 차에 이제 다른 의대로 가서 의대 생활을 하게 됐는데요. 이렇게 학부 4년을 마치고 바로 갈 수 있는 거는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. 그렇게 하려면 미리미리 공부를 준비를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. 예.
대표님 학생들 중에도 실제 그런 케이스들이 좀 많았나요?
꽤 많죠. 예. 어떤 학생들은 이제 미리 대학에 들어가서 열심히 GPA 관리를 잘 하면 예를 들어서 이제 MCAT 공부 같은 경우에는 2학년 마치자마자 준비를 하면 2학년, 3학년 이렇게 준비를 하면 주니어 마칠 무렵에 대학 medical school 원서를 쓰는 거니까 그때 이제 원서를 낼 수가 있는데 그렇게 준비하지 못하면 실질적으로 gap year를 오래 갖죠. 예. 저희들 College Planning에 연락하시면 각 주별로 고등학교에서 바로 대학 가는 프로그램이 있는 학교들을 더 리스트를 다 저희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상세한 설명까지 해드립니다.